오늘 오늘 멕시코 온 지 사 일째 되는 날이에요. 오늘은 소깔로 광장, zocalo 광장에 갈 거예요. 사 일 동안 있으면서 이 친절한 사람들만 만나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사람이 많은 데로 가면 또 어떤 분위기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zocalo 광장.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소깔로 광장에 갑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아요. 아주 날씨가 좋아요.
좋은데 먼지가 낀 것 같기도 하고.
어.
소깔로 광장까지 가는 길은 많은 사람들로 정말 복잡합니다. 조깔로라고 불러야 될 것 같지만 소깔로라고 발음을 해야 됩니다. 소깔로 광장은 시즌별로 행사도 하고 장식도 꾸미는데 우리가 멕시코시티에서 지내는 동안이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크리스마스 장식들을 해놨어요. 광장에서 볼 수 있도록 주변 건물에 엘이디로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놨는데 저녁이 되면 이 엘이디들을 켜놓습니다. 광장의 중심에는 거대한 멕시코 국기가 있습니다. 바람이 불면 국기가 웅장하게 펄럭거리는데 좀 멋있습니다. 저녁이면 국기를 내리고 아침이면 국기를 올리는데 아침에 나와본 적이 없어서 언제 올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또 매일은 아니지만 국기를 내리는 행사를 합니다.
여분이 멋있네.
좋고.
광장 한켠에는 씨디엠엑스 사인이 있고 이곳에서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씨디엠엑스는 시우다데 멕시코의 약자로 밴쿠버나 토론토 같은 대도시에 있는 그런 사인입니다. 여기서 사진 찍는 사람들이 꽤 많은데 여기서는 깔끔한 사진을 찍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사람들도 많고 사인에 앉아서 쉬거나 잠을 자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죠. 소깔로 광장은 굉장히 넓습니다. 중남미 다른 나라를 다녀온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소깔로가 중남미 다른 광장들에 비해 크고 사람도 많다고 합니다.
소깔로 광장 오늘 주말이라서 사람이 엄청 많아요.
네, 짱이에요. 오늘 토요일이에요. 지금은 토요일 오후 두 시 반.
Yes.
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만큼 경찰들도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소매치기를 당했다고 하는데 저희는 다행히도 한 번도 안 당했어요. 소매치기는 나만 조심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소지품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소깔로 광장에는 좌판이 진짜 많습니다. 광장 내부는 물론이고 광장 주변 대로 건너편까지 정말 많은 좌판이 있어요. 좌판에서는 보통 기념품들을 파는데 직접 만든 팔찌, 목걸이, 가방과 옷들이 대부분입니다. 참고로 저는 여기서 피리를 샀습니다.
좋고,
군데군데 인디언 부족들이 그들만의 의식 같은 걸 진행하기도 하는데 이런 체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소깔로 광장은 현재와 과거가 공존하는 느낌을 지니고 있는데 광장에는 좌판들이 있고 광장을 둘러싸고 백화점과 귀금속 상점들이 있습니다. 광장 주변에는 오르간 아저씨가 여기저기 많고 시끄럽습니다. 이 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이게 겁나게 시끄럽고 귀찮아요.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우체국 직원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초코,
소깔로 광장 옆에는 메트로폴리탄 성당이 있습니다. 무료로 입장할 수 있으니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소깔로 광장에서 상점가 반대쪽으로 가면 더 많은 좌판과 상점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더 다양한 물건들을 구경할 수 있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멕시코 시티는 그냥 이렇게 걸어만 다녀도 재밌는 일이 되게 많아요. 어, 진짠지 가짠지 되게 헷갈릴 정도로 좀 박스를 잘 만드는 마블 피규어 같은 것도 팔고요. 막 맥, 뭐 후다뷰티 이런 명품 화장품도 굉장히 비슷하게 딱 봐도 따로 달라 보이지만 아무튼 그런 것도 많고 재밌는 동네 같습니다.
소깔로와 더불어 사람들과 좌판이 정말 많은 공원이 있습니다. 바로 알레메다 센트럴 공원입니다. 공원 주변에 매일 좌판이 열리고 그 규모가 정말 커서 공원이라기보다는 시장 같은 느낌입니다. 소깔로의 좌판이 바닥에 깔려있는 좌판이라면 이곳의 좌판은 노점에 더 가깝습니다. 또 소깔로에서 기념품이 대부분을 차지했다면 여기는 기념품의 화장품이나 음식도 있습니다.
어떤 게 더 예뻐? 두 개 다는 못 사. 귀걸이 샀어요. 제가 봤을 때 수공예 같아요. 여기가 다 실로 한 땀 한 땀 되어 있어요. 예.
공원 주변은 차들의 소리, 오르간 소리로 시끄럽지만 공원 안으로 들어가면 조용히 휴식을 취하는 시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좋고.
저녁이 되면 이곳 노점들은 길거리 음식을 파는 노점들로 바뀝니다. 이곳에서 타코는 물론이고 바나나 튀김, 왕고기 꼬치 같은 음식들을 저렴한 가격에 먹어볼 수 있어요.
오늘은 저녁으로 시장에서 파는 꼬치를 샀어요. 근데 엄청 무겁대요. 이거 다 탔어요.
다 탔어요.
여기는 타, 탄 맛을 좋아하시나 봐요.
이게 육십 페소니까 한 삼천오백 원 정도.
엄청 커요. 완전 엄청 커요. 이것 봐요.
맛있어? 어, 그럼 저도 빨리 먹으러 갈게요.
초코,
공원 주변에 미술관과 백화점이 있습니다. 미술관의 이름은 팔라시오 데 베야스 아르테스로 디에고 리베라의 작품 등 유명한 작품들이 있습니다. 미술관은 일요일에 무료로 입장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신 일요일 오후가 되면 사람들이 몰려 줄을 서서 들어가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일찍 와서 구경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일요일이면 공짜표를 줘서 공짜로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가 벨라스 아르테스라고.
벨라스 아르테스.
초코,
미술관 맞은편에는 시어스 백화점이 있는데 이 백화점 팔 층에 있는 카페에서는 미술관과 그 앞마당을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이 카페는 오전 열한 시에 오픈을 하는데 열두 시가 되기 전에 테라스 자리가 가득 차니 일찍 방문하셔야 좋은 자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가 멕시코시티 시어스 백화점 팔 층에 있는 카페인데요. 카페
이곳은 view로 유명한 곳이지 커피가 유명한 곳은 아니기 때문에 커피 맛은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맛있는 커피를 마시려면 멕시코에 왔으니 특별히 스타벅스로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 커피가 유명하다 그래서 왔는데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아요. 커피가
자기야 진짜 미안해. 여기 커피로 안 유명해.
맛없는 걸로 유명하다고.
맛이 별로이다라고 소문이 났다고.
맛없는 걸로 유명해요. 여기 오시면 꼭 커피를 한 잔씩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유명한 데거든요.
초코.
오늘은 소깔로 광장과 알레메다 센트럴 공원을 둘러봤고요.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